지금까지 Smart Factory 개요 부분과 수동 및 자동, 즉 생산관리 시스템에 의한 조작 부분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 이제 마지막 장표에 대한 설명으로 생산관리 시스템의 메뉴 중에서 추가로 설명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장표는 Smart Factory 작업 셀, 즉 자원의 준비 상태에 대한 화면으로 각 작업 셀에는 Smart Factory에서 핵심이 되는 모듈화, 표준화 및 네트워크 중에서 네트워크를 통한 통신을 위해 정의된 IP 주소와 ID가 있습니다. 이러한 속성 정보는 생산관리 시스템이 올바르게 각각의 작업셀과 통신을 유지하고 실행 순서에 따라 작업을 할당하는 데 필수적인 내용입니다. 생산관리 시스템에서 자원의 메뉴를 선택하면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연결되어 있는 각각의 작업셀에 대한 준비 상태가 표시됩니다. 본 장표는 버퍼에 대한 내용으로 이전에 Smart Factory 조작에 대한 설명 부분에서도 언급한 바 있습니다. 자동 창고에서 버퍼의 기본적인 기능은 부품이나 완제품을 저장할 수 있는 빈 셀에만 버퍼를 할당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그리고 모든 작업셀에는 재공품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버퍼는 자동 창고와 같은 저장소에서 제공합니다. 자동 창고에는 32개의 선반이 있으며 각각에 대해 영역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구역화를 사용하면 storage 내부의 특정 부분 레이아웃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생산관리 메뉴에서 버퍼 아이콘을 선택하면 생산관리 시스템에 의해 가정된 현재 내용을 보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퍼 내용은 생산관리 시스템에서 작업 지시와 같은 프로세스에 의해 자동으로 업데이트됩니다. 그러나 수동 변경은 버퍼에서 수동으로 적용해야 합니다. 본 장표에서는 작업관리에 관한 내용입니다. 작업 지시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일반적인 제품에 대한 생산 지시고 다른 하나는 고객 요구 제품에 대한 작업 지시입니다. 생산 지시는 특정의 부품이 선택한 부품을 생산하는 반면 고객 작업 지시는 고객이 주문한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직접 생산하는 작업 지시입니다. 여기에서 간단한 전사적 자원관리 기능을 활용하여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도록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주문을 나중에 또는 특정 시간에 실행되어야 하는 경우에 이를 계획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계획된 주문은 입력 즉시 실행되지 않으며 실행될 때까지 작업 지시 내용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작업 지시가 실제 주문 내용, 즉 Actual Orders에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완료된 작업 지시는 완료된 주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각 작업 셀에는 하나 이상의 작업이 있을 수 있으며 작업 내용은 특정한 프로세스 작업입니다. 그리고 작업 계획에는 프로세스에서 진행되는 단계별 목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각 프로세스 단계에서는 작업 및 이를 실행하기 위한 작업 셀, 즉 리소스로 정의됩니다. 장표의 오른쪽 아래 제품은 작업 계획의 결과물입니다. 그러나 다른 유형의 부분품을 외부에서 공급해야 하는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른 유형의 부분품은 외부에서 공급해야 작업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내용은 데이터 내보내기 및 데이터베이스 연결에 대한 것입니다. MES4를 사용하면 완료된 주문과 같은 특정한 데이터를 CSV 형식으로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CSV 형식은 MS 엑셀과 같은 다른 소프트웨어에서 준비, 분석 및 평가가 용이합니다. MES4에서는 이미 실제로 적용된 프로세스와 계산된 시간의 통계를 유지하고 표시합니다. 또한 MES4의 모든 데이터는 MS Access 데이터베이스에서 수집되며 MS Access에서 직접 읽거나 MS 엑셀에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MES에 의해 생성된 모든 데이터는 외부에서 액세스하고 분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번 장표는 3장에서 마지막 내용입니다. 모바일 MES인데요. 네트워크 상에 연결된 모든 장치는 MES4의 브라우저 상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웹서버는 MES4 컴퓨터 자체에서 실행이 됩니다. MES4가 실행 중일 때 네트워크 상에서 모든 장치는 웹서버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MS4의 모든 작동 기능은 브라우저 옵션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버퍼를 수정하고 순서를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 무선 네트워크의 확장으로 모바일 장치를 사용하여 시스템에서 MES 기능을 원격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